통장에 5천만 원이 남아있다면 과연 이 돈으로 노후가 가능할까요? 갑자기 이런 질문을 받으면 누구나 마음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은퇴를 앞두거나 이미 은퇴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이 바로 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일할 수 있는 시간은 줄어들고 들어오는 돈은 한정적이고 앞으로 살아가야 할 시간은 길게 남아 있습니다. 눈앞에 5천만 원은 결코 작은 돈은 아니지만 동시에 결코 큰 돈도 아닙니다. 특히 의료비나 생활비가 늘어나는 시니어 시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현실 앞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만 이렇게 불안한가? 다들 돈이 많아서 여유 있게 사는 건가? 하지만 놀랍게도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은퇴 가구 절반 이상이 가진 금융자산은 5천만 원 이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불안한 마음을 안고 살아가는 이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문제는 분명합니다. 이 돈으로 버틸 수 있을까? 가능하다면 어떤 방식으로 지혜롭게 관리해야 할까? 그리고 만약 불가능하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안을 세워야 할까? 오늘은 이 질문을 풀어가기 위해 실제 사례 세 가지를 들어보겠습니다. 각 사례는 실존 인물을 바탕으로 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조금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래서 더 크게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홀로 사는 70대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 오래되었고 자녀는 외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녀의 통장에는 남편이 남긴 퇴직금과 본인이 조금씩 모아둔 돈 모두 합쳐 5천만 원 정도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돈을 은행 정기예금에 넣어두었습니다. 이자가 나온다고 해도 한 달에 몇만 원 남짓이었지만 그래도 안전하니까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생활비였습니다. 국민연금은 매달 60만 원 정도 들어왔지만 월세와 생활비, 병원비를 빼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통장을 조금씩 깎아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몇 년이 지나지 않아 통장은 점점 비어갔습니다. 그녀는 후회했습니다. 조금 더 계획을 세워서 써야 했는데 당장 필요한 데 쓰다 보니 돈이 너무 빨리 줄어든 것입니다. 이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분명합니다. 목돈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획 없이 지출을 시작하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돈이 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5천만 원을 어떻게 쓸지, 어떤 순서로 지출할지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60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이 부부 역시 은퇴 후 손에 쥔 돈은 5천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조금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무작정 통장에 넣어두기보다는 생활 구조를 먼저 바꾸었습니다. 크고 관리비가 많이 드는 아파트를 정리하고 조금 작은 임대 아파트로 옮겼습니다. 집을 줄이자 관리비가 절반 이하로 줄었고 생활비도 절약되었습니다. 그렇게 절약된 돈을 다시 국민연금과 합쳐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 부부가 작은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남편은 마을버스를 타고 근처 전통시장에 나가 경비 일을 했고 아내는 마을 도서관에서 사서 보조 일을 했습니다. 큰 돈은 아니었지만 매달 50만 원 정도의 추가 수입이 생겼습니다. 그 결과 이들은 통장에 있는 5천만 원을 쉽게 건드리지 않고도 안정적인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부의 사례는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돈이 부족하다면 지출을 줄이는 동시에 수입을 늘리는 방법을 함께 찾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나이 들어서 일을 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사회는 점점 고령 친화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무겁고 힘든 노동이 아니더라도 시니어가 할 수 있는 일자리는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5천만 원이라는 목돈을 단순히 쓰는데 집중하기보다 그 돈을 최대한 아껴두면서 새로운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 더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금 다른 접근입니다. 이번 주인공은 은퇴 후 시골로 내려간 60대 남성입니다. 그 역시 손에 쥔 돈은 5천만 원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과감히 도시에 있는 생활을 정리하고 귀촌을 선택했습니다. 시골에 작은 집을 전세로 얻고 남는 돈으로는 텃밭을 꾸몄습니다. 덕분에 먹거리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었고 생활비 지출이 크게 줄었습니다. 게다가 마을에서 운영하는 공동체 활동에 참여하면서 조금씩 소득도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 직접 기른 채소를 판매하거나 마을 행사에서 간단한 일을 돕는 식이었죠. 물론 도시 생활에 비해 불편한 점도 많았지만 그는 말했습니다. 내 나이에 가장 큰 돈은 병원비와 식비다. 내 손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직접 해결하고 아낄 수 있는 건 아껴야 오래 버틸 수 있다.
이 사례 역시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돈을 단순히 은행에 넣어두는 것만이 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환경을 바꾸고 생활 방식을 바꾸면 같은 돈으로도 훨씬 오래, 훨씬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통장에 5천만 원이라는 돈은 누군가에게는 불안한 마지막 버팀목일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삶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돈의 액수 자체보다 어떻게 관리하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몇 가지 실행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지출 구조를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한 달에 실제로 얼마를 쓰고 있는지, 꼭 필요한 비용과 줄일 수 있는 비용이 무엇인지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둘째, 작은 수입이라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노인 일자리, 재능을 활용한 소규모 활동, 심지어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온라인 활동까지 방법은 다양합니다. 셋째, 생활 방식을 단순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도시의 높은 비용 구조를 유지하기보다는 작은 집, 작은 생활, 건강 중심의 생활로 바꾸면 같은 돈으로도 훨씬 여유롭게 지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전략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5천만 원을 가지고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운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위기 상황에 대비하려면 어떤 금융 전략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더 깊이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통장에 5천만 원이 있을 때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그리고 지출을 줄이고 생활 방식을 바꾸는 기본적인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실제로 이 돈을 어떻게 운용할 수 있는지, 어떤 식으로 관리해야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지 전문가적인 시각에서 조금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현금 흐름입니다. 노후에는 한 번에 목돈을 벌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을 어떻게 분배해서 일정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지가 관건입니다. 여기서 현금 흐름이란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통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비용을 매달 안정적으로 충당할 수 있는 구조를 뜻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5천만 원이라는 목돈을 세 가지로 구분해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비상자금, 둘째는 생활자금, 셋째는 투자자금입니다. 비상자금은 말 그대로 위급한 상황에 대비하는 돈입니다. 병원비나 갑작스러운 사고, 가족의 도움이 필요할 때 등 예측할 수 없는 지출에 대비해 반드시 현금으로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보통 최소 1년치 생활비에 해당하는 금액 정도는 비상자금으로 따로 떼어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어 한 달 생활비가 100만 원이라면 1,200만 원 정도를 현금 혹은 즉시 인출 가능한 통장에 두는 식입니다. 생활자금은 일정한 기간 동안 조금씩 꺼내 쓰는 돈입니다. 이를테면 매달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만으로 생활이 부족할 때 그 차이를 채워주는 용도로 활용합니다. 이 부분은 적금이나 CMA 혹은 단기 채권형 펀드 같은 안정적인 상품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원금을 크게 잃지 않으면서도 예금보다 조금 높은 이자를 얻을 수 있고 필요할 때 쉽게 꺼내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금입니다. 여기서 투자라고 하면 거창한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가 아니라 소액으로도 안정적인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상품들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월 배당 ETF나 리츠 혹은 배당주 펀드처럼 매달 혹은 분기마다 배당이 나오는 금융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품을 적절히 활용하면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나은 수익을 얻으면서도 꾸준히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무리한 투자나 고위험 상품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노후 자금은 원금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 자금을 운용한다면 단순히 돈을 쥐고 있는 것보다 훨씬 안정적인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비상자금으로 불안함을 줄이고 생활자금으로 당장의 지출을 해결하고 투자자금으로 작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고려해야 할 부분은 정부 지원 제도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생각보다 다양한 제도를 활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기초연금입니다. 소득과 자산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매달 최대 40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통해 돌봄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도 있고 각 지자체별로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나 복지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런 제도들을 꼼꼼히 확인하고 활용한다면 실제 생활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은 지출 관리입니다. 아무리 현금 흐름을 만들어도 지출이 통제되지 않으면 돈은 빠르게 사라집니다. 여기서 핵심은 지출을 기록하는 습관입니다. 스마트폰 가계부 앱을 활용해도 좋고 단순히 수첩에 적어도 좋습니다. 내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매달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통신비, 보험료, 관리비 같은 고정 지출을 먼저 줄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불필요하게 가입된 보험을 정리하거나 요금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매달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줄인 돈은 다시 생활자금이나 비상자금으로 돌려놓으면 훨씬 안정적인 재정 구조가 됩니다. 또한 노후에는 건강관리가 곧 자산관리입니다. 병원비가 한번 크게 나가면 수년간 모은 돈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투자 중 하나는 건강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그 자체로 돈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 자금만 고민하고 건강은 뒤로 미루지만 사실 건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가장 효율적인 재테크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인 실행 전략을 제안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5천만 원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우선 1,200만 원 정도를 비상자금으로 확보해 둡니다. 그 다음 2,500만 원 정도는 생활자금 성격으로 CMA나 단기 상품에 넣어두고 필요할 때 꺼내 쓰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1,300만 원 정도는 배당 상품이나 안정적인 투자처에 분산해 둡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안전망은 확보하면서도 소규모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상황에 따라 이 비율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이 충분히 나오는 분이라면 생활자금보다는 투자자금을 조금 더 늘려도 괜찮습니다. 반대로 연금이 거의 없는 분이라면 생활자금 비중을 높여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균형을 찾는 것입니다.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전략은 주거비 절감입니다. 노후 생활에서 가장 큰 지출 중 하나가 바로 주거비입니다. 만약 큰 집이나 고비용 주거 환경에 살고 있다면 과감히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공공임대주택이나 시니어 전용 임대주택을 활용하면 주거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아낀 돈은 생활자금으로 전환하거나 건강관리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노후 자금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돈이 부족하다고 불안에만 매달리면 실제로는 써야 할 돈도 쓰지 못하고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반대로 계획을 세우고 조금씩 실행하다 보면 같은 돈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통장에 5천만 원이 남아있다면 첫째, 비상자금을 확보해 불안을 줄이고, 둘째, 생활자금으로 당장의 필요를 채우며, 셋째, 투자자금으로 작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 여기에 정부 제도와 지출 절감, 건강관리까지 더한다면 5천만 원으로도 충분히 안정적인 노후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라면 5천만 원을 어떤 방식으로 관리하시겠습니까? 혹시 지금 고민하고 있는 방법이나 다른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